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또 인터뷰하러 나왔습니다. 오늘 근데 첫 여성 게스트, 줌으로는 여성 게스트가 계셨었는데 오프라인으로는 처음이에요.
네. 어머, 너무 영광이네요.
예. 예, 오늘 만나러 온 분은 유학생입니다.
네, 저는 유학생입니다.
음, 이, 어, 직업이 유학생. 어, 미국에는 유학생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렇죠.
예, 이제 그 중에 또, 또 이분의 스토리를 한번 들어보고 싶어서. 그리고 우리 이민자들 주변에도 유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죠?
그렇죠.
그래서 이들의 어려움과 예, 이들이 왜 미국에 와서 이 고생을 하는지, 예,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눈물겨운 저의 스토리를 네.
일단 자기소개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제 영어 이름은 <laughs> 케이트고요.
네, 케이트, 케이트 원.
케이원이고 고삼으로 이제 텍사스에 유학을 왔다가 그리고 이제 버지니아로 넘어가서 그곳에서 이제 대학교를 다니고 작년 오월에 대학교를 졸업했어요.
어, 예. 음,
그리고 나서 이제 직업을 가졌죠.
여기 버지니아에서.
오피티로.
음,
그리고 어제 이제 퇴사했습니다.
아, 이게, <laughs> 이게, 음, 좋은 일인지 안 좋은 일인지 모르겠는데, 예, 예.
<laughs> 백수. 네, 살짝 웃픈 일이에요. 웃기고 슬픈 일.
사실 얼마 안 있으면 한국을 돌아가는데, 뭐 본인한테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좀 이제 아쉬움도 있고, 예.
네, 맞아요. 그럼요, 그럼요. 네, 반반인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그런 것들 한번 좀 이야기해 볼 건데, 그럼 미국에는 언제 어떻게 오시게 됐나요?
네, 네.
왜? 왜 왔어요? 왜?
미국에는
왜 이 고생하러 왔어?
일단 이천십삼 년에 왔고요.
예.
텍사스로 먼저.
어, 근데 꽤 됐네요. 한 칠 년 정도 됐네.
그쵸. 와, 세월이,
와, 벌써? 아, 벌써가 아니고 나는 모르는, 모르는 일이지만 칠 년 정도가 됐네요.
세월이 빠르네요. 진짜.
오.
네. 그리고 이제 미국에 유학을 결심한 계기는 제가 이천십이 년에 대만을 갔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어떻게 가게 됐냐면 그 로타리라고 아세요? 로타리 인터내셔널 클럽이라고 톱니바퀴처럼 생긴 심볼 같은 거 본 적 있어요?
아니요, 잘 몰라요.
그거 약간 자막에 넣어주세요, 나중에. <laughs> 그거 찾아서 로고 이렇게 넣어주세요.
<laughs>
근데 하여튼 네.
링크, 링크 보내줘.
근데 로타리 그 Youth Exchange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제 대만으로 교환학생을 가게 됐는데 저는 그때 기억이 솔직히 너무 제 인생에 있어서 best year이었어요.
음. 음, 어찌 보면 인생의 전환점?
그러니까 네, 어, 완전 터닝 포인트였어요.
음,
그러니까 왜, 그게 왜 그랬냐면 너무 이제 한국에서는 그냥 똑같은 일상? 그런 입시 생활을 진짜 뭐 학교에 아침에 등교했다가 야자하고 밤에 오고 이런 생활을 막 반복하다가 뭔가 진짜 좀 처음으로 자유로움을 <laughs> 느낀 시기였고 그 대만에서 제일 좋았던 게 뭐였냐면 그러니까 저 말고도 다른 나라에서 온 교환학생들이 많았어요.
그렇죠. 예, 예. 그렇지. 그렇지. 예, 예.
그러니까 저는 이제 한국 대표로 간 교환학생이었고
오, 대표.
그리고 이제 당연히 미국에서 온 친구들도 있었고 멕시코, 뭐 프랑스,
예, 예.
다양한 나라에서.
크로아티아, 네, 진짜 다양한 나라에서 온 교환학생들이랑 이제 교류할 기회가 많았는데, 근데 그 친구들이랑은 영어로 대화해야 되잖아요.
음, 예. 그렇죠.
그래서 뭔가 근데 영어로 대화하면서 이제 그들의 문화도 배우고 뭔가 진짜 평생을 다른 나라에서 다른 환경에서 산 사람들이랑 영어로 대화하면서 그러니까 그들을 알게 된다는 게 너무 매력적인 거예요.
음, 예. 음, 그렇죠.
네, 그래서 그때 딱 처음 아 진짜 나 영어 잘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 그런 동기부여가.
네, 진짜.
그러면 그때는 이제 영어를 막 잘하고 그런 건 아니었었고요.
아, 그쵸. 엄청 잘, 그러니까 못하는 편도 아니었는데.
음, 음, 이제 기본은 됐다.
<laughs> 그렇다고, <laughs> 네.
기본은 됐다.
기본은 된 편이었지만 엄청 잘하는 편은 아니었죠.
음,
네, 그래서 그때 처음 좀 언어적 한계를 느끼고, 맞아요.
그렇죠. 백 퍼센트 내 생각이 표현이 안 되니까.
안 되니까 얼마나 답답해요.
음,
그래서 그때 이제 진짜 처음으로 아, 나 영어 진짜 잘하고 싶다. 뭔가 글 쓰는 것도 중요하고, 뭐 듣기 평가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진짜 그러니까 학교에서는 못 느꼈던 그런 motivation을 느낀 것 같아요.
음, 예, 예,
대만에서.
음. 이래서 이게 저는 좀 개인적으로 이제 여행을 간다든지 어떠한 계기로도 다른 나라를 경험해 보는 건 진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맞아요. 진짜 큰 자산이죠.
그 우리 자녀들한테도 좀 그러고 싶어요.
네. <laughs> 화이팅.
예. 아무튼, 음,
그래서 이제 영어를 좀 더 잘하고 싶어서 미국에 유학을 결정하게 됐고, 저희 어머니가 아, 그러면 뭐 미국에 어, 서포트 해줄 테니까 유학 한번 가봐라.
음, 예, 예. 어,
네, 저희 어머니가 되게 오픈 마인드셔서 오게 됐어요.
예.
<laughs>
어, 사실 이게 유학이라는 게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어머님이 그렇게 쿨하게 결정하셨지만 이게 부모님이 재정적으로 이렇게 서포트를 해주는 것 자체가 굉장한 일이에요.
음, 음, 맞아.
예, 진짜.
중요하죠. 근데 이제 또 근데 미국에 와서 솔직히 말하면 대만에서는 약간 honeymoon phase였다면 <laughs> 이제 미국에 와서 어 미국인들을
예, 예, 예,
이제 미국인 그러니까 이, 이런 거예요. 대만에서는 그들이 영어가 first language가 아니잖아요.
예.
저도 first language가 아니고 뭔지 알죠?
아, 나 이해돼요. 예, 나 이해돼.
그래서 그러니까 서로가 동등한 입장이었어요. 어떻게 보면.
음, 음.
그래서 뭔가 막 한 번도 내가 minority란 생각도 든 적이 없고 뭔지 아시죠?
그냥, 그냥 똑같은.
어, 그냥 똑같은 출발선상에서 시작한 친구들이라면 뭔가 미국에 와선 이제 그들의 first language가 영어고 나는 아니니까 되게 주눅 들더라고요.
예, 음. 그렇죠. 그렇죠. 음.
미국 처음 왔을 때는.
저도 유학 생활할 때, 기숙사 생활할 때 미국 친구들, 한국 친구들보다도 대만 친구들이랑 되게 친했어요.
네. 그쵸, 맞아.
그 대만 사람들이랑 한국 사람들이랑 이게 좀 정서가 되게 이렇게 비슷한 부분도 많은 것 같고 쉽게 가까워지더라고요.
보통 그래요. 음, 비슷하니까. 음, 맞아요.
근데 이제 그때 되게 좋은 점이 이제 얘기했듯이 비슷한 레벨의 언어 수준이니까 대화하는데 어차피 나도 못해도 부담이 없어요.
음, 음, 그러니까요. 어리, <laughs> 맞아. 맞아.
어.
어떻게든 알아듣겠지, 막.
예, 근데 진짜로 영어가 primary language인 사람하고 대화를 하면 일단은 저 사람은 하고 싶은 말 다 하는데 나는 못하니까 좀 이렇게 주눅 드는 게 있죠.
음, 음. 맞아. 맞아.
어, 충분히 이해돼요.
그래서 그게, 예, 아시죠?
예, 예.
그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음, 그러면 대학은 어떤 전공을 하셨어요?
저는 이제 스메드라고 하는데 School of Media Art and Design이에요.
예, 예. 어떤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러니까 좀 대강 뭐, 그러니까 뭐 영상 뭐, 예, 그렇겠죠.
그러니까 Media Art and Design이에요. 음, 네, 되게 concentration이 많아요. 뭐 웹 디자인 쪽을 배우기도 하고 또 뭐 advertising 쪽을 배우기도 하고 저널리즘도 있고 그리고 디브이씨라고 영화 전공이 있는데 그 네 개를 다 배우긴 해요.
음, 예, 어, 네, 어, 딱 유튜브 크리에이터의 길을 갈 수 있을 만한, 예,
약간 좀 그쵸, 맞아요. <laughs> 늘 준비돼 있죠. <laughs> 이제 그런데 저는 제 concentration은 디브이씨, Digital Video and Cinema였어요.
음, 음, 영상 쪽으로.
네.
음,
근데 솔직히 말하면 저는 사실 미국의 비즈니스 전공을 왔거든요.
아, 처음에 왔을 때요?
처음에는.
어,
근데 이제 영화계에서 특히 그 post production 쪽에서 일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삼 학년 때 커져서 삼 학년 막학기에 바꿨어요.
어, 아, 그래요?
전공을. 네.
어,
그러니까 그동안 했던 거는 그 씨아이에스라고 Computer Information System을 부전공으로 돌리고 그리고 이제 major를 스메드로.
음, 네, 음,
그래서 이제 졸업을 하게 됐죠. SMED major, 씨아이에스 마이너 이렇게.
음, 그러셨구나.
네.
그래서 지금은 한 일 년 전에 졸업을 하시고 어제까지 이제 직장을 다니셨잖아요.
네, 아유, 네. 저 울었잖아요, 어제.
그러면 아, 어제 울었어요?
네.
<laughs> 그러면 미국에서 일을 하는 비자는 어떻게 받았어요?
<laughs> 그러니까, 네.
사실 그거 받기 되게 힘들잖아요.
아, 네. 아, 그쵸.
아닌가?
그러니까 받기가 솔직히 받기가 힘들지는 않은데 이게 무슨 어려움이 있냐면, 그러니까 apply 하는 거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네, 네. 그렇죠. 그렇지.
네, apply를 오피티를 보통은 졸업하기 삼 개월 전에 해요.
예. 음,
오월에 보통 졸업을 하면 이월이나 삼월 정도에 apply를 해서 그때 이제 job offer를 받으면 바로 이제 졸업을 하고 일을 할 수 있게 보통 그렇게 하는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오피티를 신청하고 삼 개월 이내에 job offer를 못 받잖아요?
예. 음,
그럼 그냥 가야 돼요, 한국에.
음. 그 오피티 신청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나요? 아니면 그냥 돌아가는 친구들이 더 많나요?
돌아가는 친구가 더 많았죠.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왜냐하면 솔직히 삼 개월 안에, 특히 저는 제가 전공을 마지막에 바꿨잖아요.
오, 예, 예.
그래서 제가 막학기를 거의 십구 크레딧을 들었어요. 그러니까 여섯 개 전공을 듣는 거예요.
음,
<laughs> 그래서 막 apply 할 시간도 없고, 예, 그러다 보니까 저는 솔직히 오피티를 졸업하고 나서 신청을 했거든요.
여섯 개 전공? 어, 예.
약간 삼 개월 안에 job을 잡는다는 게 이게 되게 큰 부담이에요. 보통 아시다시피 미국에 job apply 했는데 일 년 뒤에 막 reply가 오는 경우도 많고, 보통 막 일 년 전에 resume 넣는데 진짜 삼 개월 안에 이 job offer를 받는다는 게 진짜 큰 부담이에요.
어, 그쵸, 그쵸. 어, 그렇죠, 그렇죠.
막 특히 사회 초년생들한테는.
음, 그렇죠. 경력이 없는데.
그니까요.
음,
그래서 보통 제 주변 사람들은 많이 돌아갔죠. 또 오피티 신청 안 하고 바로 졸업하고 그냥 간 친구들이 많죠.
아, 진짜.
특히 제 한국 친구들은 대부분이 그냥 졸업하고 바로 한국에 갔어요.
음, 음. 그러면 진짜 이야기대로 쉬운 게 아니네요. 제가 얘기한 대로. 신청은 다 할 수 있지만, 예.
신청은 다 할 수 있어. 신청은 쉬운데, 그쵸.
회사에서 일단 선택이 돼야 되잖아요.
맞아요. 잡 오퍼를 받아야 또 이에이디 카드라고 그 actual work visa 카드가 있어요.
음, 음,
약간 주민등록증처럼 그거를 또 받아야 회사에서 일할 수 있고 그러니까 복잡했어요, 처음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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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렇겠네.
네.
불안하기도 하고, 음, 예,
근데 솔직히 말하면 불안하기도 했지만 저는 졸업을 하고 바로 그냥 한국에 가려고 그랬거든요.
어, 어,
<laughs> 근데 이게 웃긴 게 아, 저는 솔직히 대학생활이 너무 힘들었어요.
음,
제가 아까 말했다시피 막 language barrier도 있고 그러니까 막 내가 막 minority로서 그러니까 이거를 한국에서는 느껴보지 못한 그런 감정들인 거예요.
예, 예,
내가 좀 저들과 다른 것 같고 진짜 내 생각과 감정들을 언어 때문에 백 퍼센트 표현을 못한다는 게 이렇게 고통스러운 <laughs> 일인가, 사람이 되게 주눅이 드는 일인가 이런 걸 좀 처음 알게 됐고 미국 와서 여러 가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되게 저 혼자 모든 걸 다 해야 되고 유학생들은 알다시피 가족이 없으니까 뭔가 emotionally 좀 뭐랄까 의지할 어, 예, 의지할 데도 딱히 없고 근데 그렇다고 한국에 있는 부모님들한테 막 고민을 털어놓는다고 해서 막 해결되는 건 없잖아요.
그렇지, 그렇죠. 맞아, 맞아. 외로움? 음, 해결해 줄 수 없고, 음, 그렇지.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도 너무 힘들어서 그냥 예.
음, 음, 그저 힘내라는 말밖에.
그니까요. 그러니까 저는 그것도 너무 더 근데 가슴 아프잖아요. 엄마 아빠가 "은주야 힘내."
그렇죠. 뭐 부모님 입장에서도, 어,
그니까요. 이런데 솔직히 그냥 마음 아프니까 또 다 털어놓지도 못하고.
음, 어, 막 울겠는데 지금 얘기하다가?
아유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이젠 씩씩하게 <laughs> 잘 극복했는데 하여튼 그래서 저는 이제 졸업을 하고 좀 바로 갈 생각이었다가 제가 유학생이잖아요.
예, 음, 예.
그러니까 tuition 얼마나 많이 냈겠어요.
아, 진짜.
진짜 거의 기둥 하나 뽑을 정도로.
그렇죠, 그렇죠. 등골 브레이커.
<laughs> 그러니까 그 tuition도 아깝고 그리고 뭔가 그냥 어차피 apply는 아무나 할 수 있으니까 그냥 해보자.
음, 아, 음.
그냥 apply나 넣어보자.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 군데 넣다가
좀 어찌 보면 좀 크게 부담 없이 일단 시작을 해본 거였구나.
네, 맞아요. 저 그래서 잡 인터뷰 볼 때도 되게 부담 없이 갔어요.
음, 여유로운 마음으로 했기 때문에 됐을 수도 있어요.
<laughs> 오, 맞아요. 오히려 잘 된 걸 수도 있어요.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이제 여러 군데 넣었는데 저 막 디즈니도 넣었었어요. 왈트 디즈니 <laughs> 해퍼레도 넣고 <laughs> 그리고 물론 거기 떨어졌죠.
어, 어. 그러면 이제 마블 그 참여를 했을 수도 있겠네.
네, 그니까요.
예.
제가 좀 커리어를 쌓고 거긴 나중에 도전해보겠습니다.
음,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네, 근데 네, 근데 이제 또 제 그거 제 약간 꿈이에요.
예. 지금 그 크레딧에 케이트 원이 올라가길.
제 로망.
어, 오케이. 제가 엔딩 크레딧까지 제가 볼게요.
<laughs> 진짜 꼭 봐주세요.
혹시 <laughs>
제가 영화를 만들게 된다면.
예, 지금 유학생으로서 어려운 점이 되게 많잖아요.
네.
지금 이야기한 것만 해도.
그렇죠.
어, 지금 이야기 안 한 것도 엄청 많을 거예요.
음, 아, 많이 울었죠.
예? 예.
혼자.
근데 저도 유학생활 해봐서 이제 공감하는 부분이 어느 정도 있거든요. 그러면 일단은 미국에 좋았으니까 또 있었던 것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미국에 있으면서 좋았던 거는 어떤 점이 있나요?
네. 미국에 있어서 좋은 점은요.
예.
일단 그 시선에 자유로울 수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민사회에서는 <laughs> 적용되지 않을 수 있지만, 네.
뭐 예를 들어 화장을 안 하고 다녀도 괜찮고, 어,
굳이 막, 근데 한국에선 그런 거 있잖아요. 화장 한 번 안 하고 가면 너 뭐 아프니?
음, 어, 너 얼굴이 왜 그 모양이니?
막 이런 거 알죠? <laughs> 너 무슨 일 있니? 막 이러잖아요. 화장만 안 하고 나가도.
예.
근데 뭐 미국은
아, 근데 저는 그런 거 잘 모르죠. 제가 그런 소리 듣진 않으니까.
아, 그쵸.
한국에서도 여자들은.
맞아요.
음.
저 근데 같은 한국은 좀 뭔가 보여지는 거에 신경을 많이 써야 되고 뭔가 예.
음, 저 민키님도 근데 똑같은 얘기를 했어요.
아, 그래요? 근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예, 똑같은 얘기를 했어요.
사회 분위기 자체가 남들 시선에 너무 그러니까 의식 안 할 수 없는 그런 분위기다 보니까 그런 거에 답답하고 숨막히는 경우가 있지만 미국은 어 그냥 뭐 저는 솔직히 학교 다닐 때 화장 거의 안 했고 그냥 sweatpants 입고 다녀도 전혀 막 뭐라 하는 사람이 없는 거?
음, 그쵸. 예. 음, 음, 어, 그쵸. 막 잠옷 입고 오는 애들도 있고.
네. 어우, 엄청 많죠.
예.
<laughs> 저도 그랬고.
<laughs> 파자마 그냥, 파자마 입고 그냥.
네, 특히 막 파이널, 네, 그냥 파이널 기간에는 파자마 입고 그냥 가는 거였어.
어. 도서관에서 있다가.
네.
<laughs>
네, 근데 그런 거에 대해 전혀 막 뭐라 하지 않고 막.
음. 그럼 졸업 후에 일할 때는 또 어떤 좋은 점이 있었어요?
근데 사실 저는 진짜 제가 월급을 받고 일을 하잖아요.
예.
내가 이 돈을 받아도 되나? <laughs> 어, 이런 경우가 많았어요.
되게 잘 받았나 보네.
그러니까 잘 받은 건 전혀 아닌데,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내가 뭔가 일한 만큼보다 더 받는 느낌?
예. 오.
네. 한국에서 막 알바를 했었을 때는 진짜 내가 한 만큼 돈을 덜 받는 느낌이었고 어릴 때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그때는 또 어릴 때니까 기본 시급 자체가 미국보다 한국이 더 낫잖아요.
어,
그래서 이제 느꼈던 부분도 있을 거예요.
네.
음.
근데 웬걸 미국에서는 점심도 공짜로 막 주고 <laughs> 그러니까 저희 회사 한정이긴 한데 따, 따라 다르죠.
예. 어, 근데 그거는 어, 회사의 다른 점. 음.
근데 막 복지도 너무 좋고 막 진짜 야근 한 번 해본 적 없고 저는 <laughs> 근데 또 오버타임도 주고 막 그러니까 어 저는 진짜 그래서 너무 감사해요.
음. 야근하면 오버타임 줘야 되니까. 예.
제가 졸업을 하고 바로 한국에 가지 않은 점 감사하고 그리고 또 저에게 잡을 주신 대표님과 저희 하나님 <laughs> 너무 감사해요.
어. 음. 대표님. <laughs>
진짜 저는 솔직히 말하면 한국에 바로 갔으면 후회했을 것 같아요. 후회를 몰랐겠죠. 그러니까 미국에 다시 돌아오고 싶은 생각이 안 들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졸업하고 바로 한국에 갔으면.
음. 어, 예.
근데 지금은 진짜 가는 게 아쉬울 정도니까 또, 또 이렇게 아쉬운 마음을 갖고 가야 또 나중에 돌아오고 싶은 마음도 생기고 그러니까 전 너무 감사하죠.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이 졸업하고 나서의 일 년이.
음. 그 회사에서 되게 여러 가지로 좋은 기억이 많았나 보네요.
너무 좋았죠.
나 오늘 회사 욕도 좀 많이 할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은가?
회사요?
<laughs>
회사요? 할, 하려면 할 수 있어요.
아, 그래? <laughs> 좋았지만 또 할 말이 있다.
근데 저는, 예.
음, 굳이 근데 예, 예.
근데 전 너무 좋았어요.
굳이 제가 묻진 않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물론 어디서나 이제 어느 일을 하든 어려운 점은 없을 수가 없어요.
좋은 기억 안고 가게. 예. 음. 그니까요.
예. 그러면 얼마 안 있으면 이번 달 안에 한국으로 돌아가잖아요.
네. 그쵸.
왜 그런 상황이 됐어요, 지금?
아, 너무 할 말이 많은데, 이건 진짜.
어,
<laughs> 이건 어떻게 된 거냐면, 사실 제가 오피티로